자, 이번에는 일반 동사를 강조하는 do 해봅시다. 요거는 우리말로 정말로 이런 뜻인데 이거야, 이게. 일반 동사 앞에 do나 does나 did가 들어가는 거야. 원형은 두고 시제에 따라서 does나 did가 들어가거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있는 거야. 뒤에. 그러면 이거를 강조해 두라기. 다시 한번 일반 동사 앞에 do가 있으면 전부 다 강조야. 그 다음에 시제가 강조할 때는 이 do에 들어가기 때문에 뒤에 동사는 원형만 쓰는 거야. 요걸 알고 있으면 돼. 그러니까 용법이 같은 거 다른 거 뭐 이렇게 되겠지? 봐봐. You do look nice in that skirt. 자, look이 뭐뭐처럼 보이다라는 동사잖아. 일반 동사. 근데 그 앞에 do가 들어가 있지. 그러니까 얘는 강조야. 너는 정말로 멋져 보인다. 여기도 She does love your dog에서 3인칭 단수니까 do가 아니라 does가 들어갔잖아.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항상 원형이라 했지. 여기는 무조건 원형이야. 왜? 시제를 강조에 do에 넣기 때문에. 이쪽에 들어가는 거야. 그녀는 정말로 너의 개를 사랑한다. 그 다음에 이건 시제가 뭐일 때? Did. He did call you last night. 그가 전화했다 너에게 지난밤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는 called를 만약에 강조하라고 하면 과거니까 did하고 call을 쓰는 거고, loves를 강조하라면 3인칭 단수니까 does love를 쓰는 거지. 이렇게 시제에 따라 바뀌는 거야. 자, 이해됐지 이거? 자, 선생님이 말로 한 거를 잘 써. 이 쓰는 게 연습이 돼야 돼. 내가 말로 하는 걸 쓰는 거 있지. 이게 굉장히 공부에서 중요한 거야. 자, 반복해서 들으면서 잘 적어. 그리고 시험 보게. 자, 이제 문제를 볼게요. 한번. 자, 1번 다음 중 밑줄, 아이고. 자, 다음 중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올바른 것이잖아요. 자, 아까 강조의 do 뒤에는 원형이라고 했잖아. 그지? 이렇게. do 과거 틀렸지. do s 붙었지. 틀렸지. do 원형 맞지? Do thought 틀렸지. do 과거 틀렸지. 이렇게. Did 하면 여기가 like이 돼야지. 그치? do가 되면 뭐야? think지? 과거로 봐서 did think네. Did think. Did think야. 그 다음에 여기는 does look이지. 여기는 does want. 이거 빼야 하잖아. 자, 기본 문제. 두 번째, 다음 문제 어법상 어색한 건. 자, I do think. 맞지? Do think. Lucy does teach. 루시가 3인칭 단수니까 does 맞지? 여기 원형 맞고. Mike did put. 맞지? Put은 과거도 put이야. 오늘 아침이라는 거로 봐서는 과거잖아. Mike did put it. 마이크는 놓았다. 맞지?
I did see에서 과거 써주고 원형 맞지? 이렇게. Yesterday니까 did가 맞네. Starting a business does take a lot of time and effort. 자, 사업을 시작하는 것은 뭐 한다? Does take a lot of time and effort. 많은 시간과 노력을 뭐 한다? 필요로 한다. Does 맞네? 그러면 뭐가 틀렸다는 거잖아. 쌤이 한 거 중에, 그치? 다시 가볼게. 그러면 뭐가 틀린 거냐면 시제를 잘 봐봐. 다시 한번에 다시 꺼볼게 이제. 자, 여기가 시제가 현재잖아. 그러니까 do가 맞는 거야. 근데 여기는 3 years ago가 과거지? 근데 여기 현재로 돼 있잖아. 이게 뭐로 돼야 돼? Did로 돼야 돼. 그치? 이게 왜 맞지? 시제까지 같이 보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아침이니까 과거니까 did가 맞고 어제니까 과거니까 did가 맞아. 근데 여기는 시간이 없으니까 따로 저기가 없지. 힌트가 없으니까 아무거나 맞겠지. 정답 2번이다. <coughs> 아유. 그 다음 3번으로 가볼게. 다음 밑줄 어법상 어색한 것은 두 개가 있대. I do like pizza. 자, 시제도 보면서 맞지? I 뒤에는 do를 써야지. He does want to sing a song. 맞네. 3인칭 단수, 시제 현재 does 원형. They did suck. 틀렸네. Did 쓰면 뒤에 뭐라 했어? 원형 써야지. 그잖아요. 자, it does need you. it이 3인칭 단수니까 does need 맞네. 그다음 I do played. 틀렸지. 여기 yes 들어갔잖아. do가 아니라 뭐야? Did play겠지. 이렇게. 여기는 원형을 써야 되니까 여기가 과거요. 정답은 얘하고 3번. 그치? 3번, 5번. 이렇게. 자, 여기까지. 자, 충분히 공부하시고요. 자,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